이번 시간은 지출 원인 행위입니다. 지출 원인 행위란 지출의 원인이 되는 계약 및 이미 법령이나 계약에 따라 발생되는 지출 의무를 이행하기 위해 세출 예산에서 지출하기로 확정하는 행위입니다. 원인 행위를 하기 위해서는 지출관리 클릭, 지출 처리, 품의 접수 목록을 클릭합니다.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결제가 난 품의들을 볼 수 있습니다. 원인 행위를 할 품의를 선택한 후 접수 버튼을 눌러줍니다. 진행 상태가 접수 완료로 되면은 다시 품의를 선택한 후 원인 행위를 눌러줍니다. 품의에서 작성한 제목과 개요가 그대로 옴을 볼 수 있습니다. 제목과 개요를 확인하고 예산을 다시 한번 체크한 후 수령인을 검색하겠습니다. 돋보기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. 우리 유치원에 등록된 거래처들이 보입니다. 거래처를 선택한 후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. 기본 정보를 다 입력하였다면 수령인 정보를 클릭해 줍니다. 수령인 정보에서는 지급 방법과 증빙 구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지급 방법 화살표를 눌러보겠습니다. 알맞은 지급 방법을 선택하고 증빙 구분을 선택합니다. 저장을 누르신 후 결제 요청을 합니다.